한국에 아모레가 있다면 브라질에는 나투라가 있습니다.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 기업들입니다. 나투라를 포함한 아홉 개의 다국적 기업이 이천오십 년까지 모든 회사가 탄소 중립을 위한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미국의 마이크로소프트의 제안에 합류하여 연구와 전략을 공유하는 것입니다.
Tem que tirar só sessenta por cento da natureza e deixar os quarenta por cento para os animais se alimentares, para manter essa biodiversidade.
나투라가 어느, 어제 오늘 이 활동을 이어온 것은 아닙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아마존과 지구를 지키기 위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지구가 뜨거워지지 않도록 최소한의 노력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탄소 중립은 이산화탄소를 배출한 만큼 이산화탄소를 흡수하는 대책을 세워 이산화탄소의 실질적인 배출량을 영으로 만든다는 개념입니다.
A venda da nossa semente, ela trouxe liberdade, independência.
순수 영으로의 변환이라는 이 캠페인에는 덴마크 운송회사인 에이피 몰러 머스크, 미국 커피체인 스타벅스, 프랑스 식품그룹 다농, 대량 소비 대기업 앙글로 더치 유니레버, 자동차 제조업체 메르세데스 벤츠, 인도 정보기술회사 위프로, 브라질 화장품 그룹 나투라와 미국 스포츠 장비 제조업체 나이키가 동참했습니다.
Maior riqueza, a natureza para nós. Usufruir dela, preservar, cuidar dela.
El día de hoy en la comunidad de Turcio, un evento dirigido a los medios de sustentabilidad de aquí de la Ciudad de México para que conozcan con Procuenca y Microsol.
이 기업들은 탄소 배출을 줄이고 지구 표면의 평균 기온 상승을 섭씨 일 점 오 도까지 제한하는 최선의 방법에 대한 정보와 경험을 공유할 계획이라고 최근 밝혔습니다.
En este año vamos a apoyar a comunidades con el uso de fogones de quema eficiente.
마이크로소프트는 지난 일월에 이미 탄소 청사진이 이천삼십 년에는 마이너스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Lo que vamos a ver ahora en esta comunidad es justamente cómo vamos a ayudar a las familias a mejorar su salud, a mejorar su economía y por ende la parte de su desarrollo.
벤 스미스 회장은 이날 성명에서 아무도 기후 위기에 직면할 수 없다면서 이것이 대기업들이 모든 사람들이 발전할 수 있도록 모범 사례, 연구와 경험의 결과를 개발하고 공유하는 이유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 환경보호협회 환경보호기금이 지원하는 이 계획은 다른 회원들에게도 열려 있습니다.